울산시는 겨울방학 기간 청소년의 탈선과 비행을 방지하기 위해 지난 육 일부터 오는 삼십일 일까지 청소년 유해업소의 불법행위를 집중 단속합니다. 단속 대상은 구와 군 청소년 유해업소 밀집지역에서 영업 중인 청소년 출입 고용 금지 업소와 청소년 유해 약물 등을 판매하는 업소인데요. 단속 내용은 청소년에게 술이나 담배를 판매하는 것, 청소년 출입 고용금지 업소에서 청소년을 출입시키거나 고용하는 점, 숙박업소의 청소년 혼숙과 노래 연습장이나 피씨방에 열두 시 이후 청소년 출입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특히 업주들이 청소년 보호법 등 관련 법령을 몰라 법을 위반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련 홍보물을 점검 현장에서 집중적으로 배부할 예정입니다. 적발된 업체에 대해서는 위반 내용과 법 조항에 따라 검찰 송치 또는 행정처분과 시정명령 등이 이루어집니다.